낚싯대 가게 가서 틀 사갖고 왔어요. 아이고, 이것도 틀이 엄청 비싸네요. 이것도 몇만 원 하구만. 틀로 잡아야지. 이 앞전에 틀 이거 똑같은 거 샀는데 1년 전에 샀는데 그것도 오래 쓰니까 이게 망이 다 찢어지고 다 엉망이던데. 이제 망 찢어지면 망만 바꿀 수 있다네요. 이제 알았어요. 우리 이삐를 위해서 화이팅 합시다. 이거 영심아. 아이고, 안 뛰어도 돼, 안 뛰어도 돼, 안 뛰어도 돼, 안 뛰어도 돼, 안 뛰어도 돼. 따든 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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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니까 얼른 내려왔어요, 소파에서. 아이고, 우리 장미. 이제 아주 똘랑똘랑 많이 해졌네. 응? <laughs> 소리는 아직도. 이? 응? 우야. 우야, 엄마 문소리 나니까 아주 얼른 내려오니라, 마중 나오니라고. 아이고, 내 새끼. 내 똥꼬. <laughs> 헤헤. 이거 좀 앉아있다 갈까? 타니야. 이 우리 뽀삐는 아주 이제 벌러덩 해버렸어요. <laughs> 앉아있다 가자.
응? 가자. 샤인이는 밥 먹이라고 집 앞에 애기는 따라오는데 눈에 몽실이랑 또 몽실이 또 어디 또 콩밭에 밑에가 있는갑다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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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뽀삐가 더 커본다 이제 타니보다. 타니가 요즘에 살 많이 찌네. 집 앞에 나라 피면 벼 말려갖고 깨끗하게 해가지고 스티로폴에 넣어줘야 쓰겠다. 저기 저기도 좋고 아직 안 말라가지고 바짝 말라야 돼. 응? 어째 어째. <laughs> 오늘도 낮에는 엄청 찍었다 날씨가. 응? 더워요. 더워요. 응? 다리 꺾이네. 오빠 먹으라고 이쪽으로 온 거야? 올 겨울 따뜻하겠습니다. 뽀삐씨. <laughs> 뽀삐씨 그러고 누워있어요. 뽀송뽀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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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송뽀송. 볏짚이 말리면은 스티로폴 안에다가 좀 수북하니 넣어줘야 돼. 볏짚이 막 좋다. 볏짚 굉장히 좋네요. 스티로폴 속에다가 많이 좀 넣어줘가지고 얘들 겨울에 따뜻하게 자게끔 해줘야 습니다. 알았어, 물 먼저 주고. 응.
왜야? 알았어, 알았어. 복돌씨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밥그릇 다 회수해가지고 밥그릇 좀 씻고자. 얘 더럽다. 밥그릇 좀 씻고. 밥그릇 씻고 밥 먹자. 알았지? 응, 우리 쟤는 가면서 얼룩이 아닌데? 쟤는 반 얼룩이구만. 알았어. 밥그릇 씻고 밥 먹자. 밥그릇 씻어서 밥 먹게. 응? 뭐 말하면서 먹어? 어이구, 무 아주 신건지 무가 엄청 컸네요. 그 순이네 할머니가 잘 키우네, 야채를. 배추도 아주 내일 모레 곧 김장하게 생겼네. 무가 토실토실하니 몸이 잘 여물었네. 순이야, 왜 옆집으로 오고 그래요? 고은이 집으로. 누구 집도 올 건데. 아주 굉장히 샘이 많습니다. 우리 순이씨. 많이 먹어. 순이 새끼들 봐볼래요? 순이랑 순이 새끼랑 저 밑에도 있고. 여기 고은이 집으로 먼저 왔더니 세상에 쫓아와서 쫓아와. 바로 옆집인데. <laughs> 어이구, 간다 지금. 순이야 가자. 어이구, 거기 우유가 있네. <laughs> 얼른 와 애기야. 얼른 와. 밥 먹게. 물 줘야 쓰겠다. 아, 어제 옆에 집 수리한다고 동네분 같으면은 저기 고양이 밥 주지 말라 소리 안 하는데 좀 낯선 사람이더라고요. 귀농 있는가. 수리한다고 쫓겨났는데 바로 옆에 또 빈집이 하나 있어요. 창고 같은 빈집. 근데 그 빈집에 동네 아재한테 주인한테 허락을 어저께 받았어요. 거기 밥 고양이가 두 마리 있는데 밥 줘도 되냐고. 그랬더니 상관없다고 밥 주라고. 그래서 지금 일이 피신했어요. 아, 저기 위에서 보면 다 보이구나. 앞에 해관 앞에랑 지나가는 거. 얼른 와. 솜, 아, 저기서 순이가 자고 그러구나. 이거 스티로폼으로 하나 해가지고 한 두 개 해가지고 집 만들었을 거예요. 좀 시간이 좀 지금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얼른 와, 애기 얼른 와. 여기서 애기들이 아이고 시골이라 빈집이라 어디에 손도 못 대고 밥만 주라는 것만 해도 <laughs> 감지 덕적하고. 얼른 와, 얼른 내려와서 먹어, 얼른.
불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험하네. 좀 더 들어가니까 창자가 있구나. 아이고, 저기서부터 달려서 달려온 것을 못 찍었네. 으야야야, 가자 가자. 예, 너부터 줄게. 순이는 순이 줄게. 얼른. 어제는 보이도 않고. 자, 얼른 가자. 얼른 얼른 와. 으야, 세상에 맨발로 뛰어와 보는 거. 응? 오오오오. 오야 오야. 알았어 알았어. 어이구, 밥도 없고 물도 없고. 오야 오야. 오이 오이. 뚱땡이 됐네 몽실이가. 별이는 저가 담벼락에 앉아있는 집을 쳐다보고 우리 집도 쳐다보고. 가자. 일로와 일로와. 기지개 피우고 갈 거야. 우리 이삐 좀 봐라. 배가 고플 것인지. 얼른 와. 타니 얼른 와. 타니 얼른 와. 얼른 와. 샤이니도 여기 앞에 갈 거야. 집 앞에. 산에 안 들어가. 샤이니도 얼른 와. 밥 먹었으면.
뽀삐야! 뽀삐는 이제 어디 갔대? 안 보이네. 응, 얼른 와. 얼른 와. 샤이도 샤살 걸어온다. 오이야. 우리 탄이는 말하면서 와요. 응? 얼른 와. 샤이니도 저기 따라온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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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응? 이삐야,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려면 얼른 들어가. 이삐 털 뭐냐, 털. 아이고.